이십팔 장 복의 근원 강림하사. 이 찬송은 너무나 유명한 그런 찬송입니다. 우리 어릴 때는 또, 또 다른 찬송에서는 이 찬송이 지금까지 지내온 거 주의 크신 은혜라 이렇게 해서 그 가사랑 같이 어울리는 그런 찬송으로도 많이 이렇게 불려주곤 했, 했죠. 우리 어른들은 이 멜로디에 너무나 친숙해 있어요. 저도 어릴 때부터 많이 불렀는데 이 셋째 줄을 조심하셔야 됩니다. 찬송은 이 네 줄이 나올 때 셋째 줄이 항상 변화가 있는데 셋째 줄을 강조하시는데 이 찬송에서 우리가 조심할 것은 항상 그 음정에 조금 정확하지 않은 것도 있어요. 솔라시도시 라솔 라솔미 여기 부분 한번 눌러주겠어요? 천사들의 계속 음, 솔라시도도 이렇게 하는 그런 그 관습이 있었어요. 솔라시도시 이 반음을 이걸 신경 써서 정확하게 부르면 좋겠습니다. 그럼 일 절 다 같이 한번 찬송하시겠습니다. 하나, 둘.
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. 한량없이 자비하신 증량할 길 없도다. 천사들의 찬송가를 내게 가르치소서. 구속하신 그 사랑을 항상 찬송합니다.
네, 거기 셋째 줄이 잘 됐고요. 어, 운율은 팔칠팔칠 더블이에요. 그러니까는 팔, 복의 근원 강림하사에서 숨을 쉬어주고 칠, 찬송하게 하소서 이렇게 숨을 쉬어서 가는데 이 찬송처럼 아주 규칙적이고 어, 아주 구조적으로 잘 지어진 찬송도 드물 정도로 어, 아주 쉽게. 왜 쉽냐? 반복이 많아요. 첫째 줄하고 둘째 줄이 똑같습니다. 그 다음에 넷째 줄이 똑같아요. 그러니까 A, A, A인데 중간에만 셋째 줄이 B입니다. 그래서 아주 정확하게 쉽게 잘 만들어진 찬송인데 어, 로버트 어, 로빈슨 목사님이 어, 가사를 썼고 그 웨이스라는 찬송가 책에 이 찬송이 수록됐는데 원래 제목 네틀토니 이 제목인데 이 작곡자가 네틀톤이다 이런 어, 어, 생각을 이렇게 많이 어, 학자들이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이 찬송은 맨 끝에 에, 삼 절에서요. 하나님이 받으시고 천국인을 치소서, seal it, 천국인을 치소서. 예. 나는 주님의 소유고 주님은 나의 주인이시다. 이런 어떤 확실한 믿음의 고백으로 부르시는데, 원래 이 찬송은 성령 강림절 찬송이에요. 그러니까 성령이여 강림하사, 성령이여 강림하사, 성령 강림절의 그런 찬송인데, 여러분 잘 아시지만 제가 나중에 그 교회력이라고 그러는데요. 교회력, church calendar라고 그러는데, 교회력에서 한번 제가 강의를 할 계획이 있는데, 지금은 교회력에서 성령 강림주일 이후의 계절입니다. 성령 강림주일, 성령 강림절 이후의 계절. 그러니까는 어, 추수감사절 전까지의 계절이야. 지금의 이 긴 계절은 무슨 계절이냐? 성장의 계절입니다. 예, 우리 모두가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고, 우리의 기도가 성장하고, 우리의 전도가 성장하고, 우리의 마음이 성장하고, 우리의 삶이 성장하는 그 성장은 주님께 있다. 그 근원은 주님께 있다. 이런 간절한 마음으로 이 찬송을 부르면 좋겠습니다. 삼, 셋째 줄이요. 천사들의 찬송가로 나를 가르치소서. 이 절은 하나님의 품을 떠나 죄에 빠진 우리를. 삼 절은 우리 마음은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. 이것을 정확하게 부르시고 밑에 내려와서 마지막 마무리를 잘 하시는데, 하나님이 받으시고 천국인을 치소서, 이런 확신으로 이 찬송을 부르면 좋겠습니다. 자, 반주 삼 절 하시겠습니다. 하나, 둘.
주의 귀한 은혜 받고 일생 빚진 자에게 주의 은혜 사승에서 나를 주께 내소서. 우리 마음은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이 받으시고 천국인을 치소서.
네, 아멘. 네, 아름다운 찬송이었던 것 같습니다.